오, 승우 옷 섹시한데?
어, 깜짝아.
섹시하다! 너무 야해!
<laughs> 입으니까 거의 반이 벗어져 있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인사할 때도 이렇게 <laughs> 조신해가지고.
작정을 했어, 작정을.
자, 준비하자.
아, 기대된다.
저희가 중간 점검 때 굉장히 저희 다 팀이 의기소침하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좀 잘 맞는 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리고 싶어요.
잘해, 요한이 잘해.
요한이 춤 진짜 많이 늘었어. 요한이가 제일 잘해. 연습생 기간 제일 짧은데. 근데 쟤가 능력이 있는 것 같아. 약간 노래 안에 들어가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. 춤출 때나 노래할 때나.
요한이하고 승우가 진짜 잘한다. 야, 오늘 보는데 요한이하고 승우가 진짜 멋있다.
섹시하죠.
어, 너네
아니, 요한이 처음에 딱 등장을 하는데 와.
또 늘었어, 요한이는. 아, 승우는 그리고 못 보던 모습을 보니까 너무 섹시한데?
와.
멋있어.
저에게도 이렇게 과감한 면이 있고 섹시할 수도 있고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저희가 섹시 컨셉으로 잡혔잖아요. 국프님들이 우리 유가리조의 섹시에 빠져들게 하겠습니다.
We are K-pop, Mnet.